지난 6일부터 8일 송도 컨벤시아에서 코리아 마이스 엑스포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는 한국마이스협회가 주최하고 인천관광공사가 공동 주관하는 행사로 올해 25회를 맞은 대한민국 최대 규모 마이스 산업 박람회입니다. 올해는 한국전시주최자협회에서 주최하는 대한민국 전시산업대전과 함께 개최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행사는 전시부스 홍보, 비즈니스 상담, 컨퍼런스, 네트워킹 만찬 등으로 구성되었으며 300여 개의 기관과 기업이 셀러로 130여 명의 국내외 마이스 주최기관과 기업이 바이어로 참여하며 신규 참가자 비율이 전체의 30%를 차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마이스 산업의 새로운 물결과 트렌드를 선도한다는 의미를 담아 마이스 웨이브를 주제로 트렌드와 정책, 테크, 지속가능성에 대한 설명회도 진행했으며 한국, 중국, 일본 마이스협회가 공동으로 참여하는 이번 포럼은 마이스 시장에서 3국이 협력관계를 구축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부스가 마련되어 우리 학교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면서 마이스 산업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각 기관의 마이스 산업 현황과 미래 전략에 대한 심도 있는 토론과 다양한 설명회 및 부스 활동으로 구성된 이번 행사는 앞으로의 마이스 산업 성장을 이끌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INUBS 보도국의 정윤선이었습니다.